안녕하십니까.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합니다. 저는 조국혁신당 대변인 배수진입니다. 지금부터 EBS 압수수색 및 정치편향 부사장 임명 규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자회견은 조국혁신당 당선인 강경숙, 이해민 두 분께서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당선인 강경숙입니다. 저는 오늘 검찰이 EBS에 대한 초유의 압수수색을 한 것도 모자라서 보도 부문을 담당하는 부사장에 부적절한 인사를 임명한 이 사태에 대해 강력하게 규탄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올해 2월 KBS 녹화방송 국민대담 프로에서 어떤 대통령으로 기억되고 싶은가라는 사회자 질문에 가장 먼저 어린이를 아낀 대통령으로 기억되고 싶다고 꼽았습니다. 그랬던 대통령이 어린이 프로그램을 전담 제작하는 교육 공영방송인 EBS를 창사 이래 최초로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특히 EBS 로비에 버젓이 학생 관람객들이 있는 상태에서 검찰청 소속 다수의 수사관들을 동원해 유시춘 이사장실을 목표 삼아서 전방위 압수수색을 감행했습니다. 압수수색의 사유는 법인카드 사적 유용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임의 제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추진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어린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EBS까지 언론 장악을 위해 검찰권을 남용했습니다. 유시춘 이사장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다면 과연 이렇게 압수수색을 들어갈지 의문입니다. 이동관 방통위원장을 임명할 때부터 예견된 일이었지만 최소한의 금기처럼 여겨진 언론사 압수수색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언론과 민주주의 후퇴이자 교육 침탈에 대해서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과거 수사권으로 보복하면 깡패지 검사냐? 라고 했을 때 국민들은 윤석열 정부와 검찰은 그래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편향된 압수수색이 일상이 되고 국경 없는 기자회가 밝힌 언론 자유지수가 15단계 하락한 현재 시점에서 보면 윤석열 정부의 검찰 통제는 도를 넘었고 너무나 심각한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당선인 이혜민입니다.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윤 정권은 2년 넘게 공석이었던 EBS 보도부문 총괄 부사장 자리에 지난 2일 느닷없이 김성동 전 월간조선 편집장을 앉혔습니다. 전 월간조선 편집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윤 정권 취임 시 취임식장 하늘에 무지개가 떴습니다 라며 윤비어천가를 소리 높여 불러대던 대표적 극우 성향의 인물입니다. 과거 월간조선 편집장 재직 당시에 신천지 홍보 논란 기사를 쓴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실제 이만희 신천지 교주에게 노벨 평화상 수상을 꿈꾸는 것은 아니냐라는 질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린이들이 보는 EBS에 이런 인사가 적절합니까? 교육 철학이 있고 EBS 경영 위기를 타개할 적임자입니까? 이러한 경악할 조치는 윤 정부와 여당인 국민의힘이 총선 참패 이후 불과 한 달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이루어져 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설상가상 720일 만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 간 영수회담이 성사된 바로 다음 날 벌어진 일이라 국민들은 결코 반성을 모르는 윤 정권의 혀를 내두를 지경입니다. EBS는 전 국민이 알고 있듯이 어린이 프로그램은 물론 학생, 학부모, 교직원들과 일반 시민들에게 질 높은 교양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교육 공영 방송입니다. 타 방송사에 비해 어린이 학생 프로그램이 대부분이라 그만큼 정치색이 옅습니다. 오롯이 교육적 목적을 방송 철학으로 삼고 있는 가치 중립적 매체인 EBS를 향해 안하무인격의 무자비한 사정의 칼날을 목에 겨눈 것입니다. 교육방송마저 정쟁의 장으로 몰고 가는 윤 정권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습니다. EBS 노조는 압수수색 당일 성명을 내고 EBS에 대한 폭거라고 윤 정권을 맹렬히 규탄했습니다. 언론노조는 김성동 부사장 임명을 규탄하며 지난 3일 출근 저지 투쟁을 벌였고 그 결과 김성동 전 월간조선 편집장은 첫 출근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출근을 계속 다시 시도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윤 정부는 EBS 자체적으로도 어떤 공공기관도 하지 않은 부사장 취임식도 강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러한 형태는 사법적 정의와 형평성을 완전히 상실한 전형적인 내로남불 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단언컨대 검찰 독재 정권입니다.
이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음 아래의 사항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첫째, 윤석열 대통령은 명분 없는 EBS 압수수색으로 교육방송마저 정쟁으로 몰고 가는 생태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신천지 홍보 논란과 윤비어 청가를 불러대 사회적 논란이 되었던 김성동 부사장에 대한 임명을 즉각 철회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죄송합니다. 이상의 요구사항을 지켜지지 않을 경우 어린이는 물론 학생 학부모가 주 시청자인 EBS에 대한 정권의 무도한 장악은 국민으로부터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임을 경고합니다. 끝으로 저희 당선인들은 오늘 오후 15시 30분에 EBS에 직접 방문해서 노조와 협회 관계자들과 함께 현장 상황을 경청할 것이며 끝까지 이 문제를 짚어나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고 질의응답은 밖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